오늘 하루 온라인에서 가장 주목받은 뉴스만 콕콕 짚어봅니다. 어텐션 뉴스 구병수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첫 소식은 뭔가요?
네, 그 투병 중인 아내를 위해서 밤 식빵을 만들어 달라며 가게를 찾아온 80대 어르신에게요. 메뉴에 없던 밤 식빵을 만들어준 가게 주인의 가슴 뭉클한 사연입니다.
예.
자영업자 온라인 커뮤니티에 최근 그 밤식빵 좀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셨던 어르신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네.
개업한 지 한 3개월 조금 지난 수습 끝난 초보 사장이라는 자신을 소개한 글쓴이 A씨가요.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그 80대로 보이는 어르신이 매일 가게 앞을 지나다녔다고 해요. 처음엔 몰랐는데 거의 매일 다니다시피 하면서 눈여겨보게 됐는데 매장에는 들어오지 않고 빵이 나왔는지 여부를 이렇게 살펴보는 눈치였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어르신이 한 열흘 정도 지나고 나서 매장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근데 좀 그러면서 부탁을 좀 해야 되겠다. 아내가 아파서 식사를 하지 못하는데 평소 좋아하던 밤식빵을 라도 먹이고 싶다. 그래서 파는 곳이 없다면 혹시 밤식빵 좀 만들어줄 수 있겠냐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네.
A씨는 사실 옥장판 사달라고 하는 거 아닌가 걱정을 했는데 사연을 듣고 눈가가 촉촉해졌다면서 밤식빵은 만들지 않았지만 만들어서 팔진 않지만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겠다고 약속을 드렸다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틀이 지난 뒤에 이 어르신이 가게를 찾아서 밤식빵을 사갔다고 합니다. 일주일 뒤에 그 어르신이 다시 오셨다고 하는데 고맙다고 잘 먹고 갔다고 하시더라면서 그 말을 듣고 눈물이 쏟아졌다고 해요. 그 암투병 중이었던 그 어르신의 아내가 밤식빵 잘 먹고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전해 들은 겁니다.
네.
A씨도 자신의 어머니도 암투병 중에 돌아가셨다고 하면서 마음이 굉장히 아팠던 날인데 앞으로도 장사할 때 이를 잊지 않고 초심으로 지키려 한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아픈 아내가 좋아하는 밤빵을 먹이고 싶어했던 할아버지, 그리고 생명무지의 손님에게 부탁을 받고 밤빵을 만들어준 가게 사장님, 이게 모두 사랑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렇네요. 다음 소식은 뭔가요?
근데 고장난 시계도 하루 두 번 맞는다고 가끔 옳은 소리를 하는 분이 계시죠. 검찰이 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경기도 법인카드 사적 유용 혐의로 기소한 것을 두고 홍준표 대구시장이 한 소리를 했는데요.
예.
이렇게 먼지털이식 수사를 하는데 민주당이 예산 국회 그리고 총리 인준을 해줄 수 있겠냐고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홍 시장 오늘 자신의 SNS에 곧 국정쇄신의 일환으로 총리 인준을 받아야 한다며 이렇게 적었는데요. 이미 기소된 여러 내용만으로 중형이 불가피한데 이 시점에서 그런 것까지 기소해서 오해를 살 필요 없다 이렇게 홍 시장이 주장을 했고요.
네.
특히 정치, 대화, 소통, 협치는 간데없고 끝없는 상살, 그러니까 서로 죽이는데 골몰하고 있는 대한민국 정치 현주소가 아쉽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이 대표가 관용차를 사적으로 이용했다는 또 검찰의 기소 내용도 있었죠.
네.
여기에 대해서도 한마디 했는데요. 차량 이용은 간혹 공무인지 그리고 사적인 일인지 불분명할 때가 많다고 이렇게 적고요. 그걸 어떻게 입증하려고 기소를 했는지 그저 망신주기 기소가 아니냐, 아리송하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예.
홍 시장은 이 말에 앞서 밑자리를 깔기도 했는데요. 자신은 이제 주말이나 휴일에 관용차를 일체 사용하지 않는다.
아. 네.
개인 차를 늘 사용하고 자신의 아내도 개인차를 사용하고 있은 지 오래됐고 시장 정책 추진비도 공무상 외에는 단 1원도 사용하지 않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홍 시장의 주장에 대해서 다 공감할 말씀은 없죠. 다만 상생의 정치를 해야 된다는데 정치권이 새겨들어야겠습니다.
네네.
지금 민생 경제가 고사 직전입니다.
맞습니다. 마지막 소식은요?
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북한군 장교의 악수를 청했는데 이 장교가 경례를 멈추지 않아서 김 위원장이 멋쩍게 손을 들고 있는 민망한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지금 잠깐 동영상도 나오고 있는데 스웨덴의 익스프레센이라는 그 매체가 북한 독재자의 어색한 순간이라면서 이 모습이 담긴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네, 영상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말 어색한 <laughs> 순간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절대존엄의 악수 요청을 넙죽받지 않은 이 민망하게 만든 이 장교는 어떻게 됐을까요? 딴총을 피우다 그런 것도 아니고 설마 뭐 현역 장교에서 전역 장교가 되진 않았겠죠. 아무튼 북한에서는 이런 영상이 유출됐다는 게 신기합니다.
네, 여기까지 구병수 기자였습니다.